어, 북이스라엘이 어, 모압 왕이 어, 자신들에게 드려지는 조공을 드리지 않으니까 지금 유다와 같이 그리고 에돔과 같이 세 왕이 모여가지고 지금 이 모압 의 나라를 치려고 가고 있는 중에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이 어, 이 에돔의 이 광야를 지나가다 보니까 어, 이 물이 없는 것을 통해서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스라엘 이, 이 왕이 여호람이 어, 엘리사를 찾아가서 그 엘리사에게 어, 지금 구하고 있는 어, 자신들이 지금 물이 필요하다, 지금 어떻게 하면 물을 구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엘리사는 이 여호람 음, 이스라엘 왕을 세 가지, 세 번이나 시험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어, 시험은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왜냐하면 그 아버지 어, 아합과 또 그 어머니 이세벨, 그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믿었던 그 우상의 아, 그 신들을 믿었던 그 아버지와 어머니를 빗대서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 또는 아, 당신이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과 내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당신이 나를 찾아와서 아무리 어, 이 간구를 한다 할지라도 내가 들어줄 수 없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여호람, 여러분 여호람의 왕의 특징을 뭐라고 그랬냐면 그 아버지보다는 낫지만 어, 여전히 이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죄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죄라는 게 뭐였냐면 어, 제사를 지내지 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를 지, 지내지 못하도록 어, 또 다른 이, 그런 이 제단을 만들어서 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유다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신앙보다는 자신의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 이 여호람을 여호람의 이, 이 왕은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는 자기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그 북이스라엘의 제단을 쌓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이 반드시 이 모압의 예, 나라를 쳐들어가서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이 엘리사 앞에서 어, 겸손하게 어, 그를 향해서 그 이 기도의 제목을 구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랬더니 이스라엘 왕이 십삼 절입니다. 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또 그냥 겸손한 척하고 또 그 엘리사 앞에서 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엘리사가 그 마음을 또 시험하는 거예요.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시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북이스라엘의 이 여호람의 왕은 아예 상대도 할 마음이 없, 없지만 어, 이 유다의 왕 여호사밧을 향해서 있기 때문에 내가 겨우 당신을 향해서 얘기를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여호사밧 때문에 내가 당신과 말하고 당신의 어떤 뜻을 따르는 거지 이거 결코 당신 때문에 이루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도 여호람은 그거를 또 참고 견딥니다. 이유는 한 가지죠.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 엘리사에게 그렇게 어, 이 그런 어, 모욕과 수치를 견디고 어, 그렇게 이 기도의 제목을 어, 듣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기도의 제목과 또는 어, 그 거문고를 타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런데 이 여호람에게 세 번째 시험을 하는 거죠. 어, 당신이 정말로 내 기도의 제목을 듣고 싶으면 이 거문고 탈 어, 거를 어, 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세 가지의 모든 어, 모욕과 수치의 말을 다 겪고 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해서 그렇게 여호람은 어, 지금 어, 겸손하고 또 겸손하고 또 겸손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듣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랬더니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드디어 예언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거기는 광야와 같은 거고 사막과 같은 곳인데 우물을 파봤자 사실은 물이 안 나오는 것이 이 사막과 광야 같은 곳이잖아요. 그런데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곳에 우물을 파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사막에 물이 넘치는 거죠. 사막에 이 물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필요한 그 물을 충분히 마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팔 절에 오늘의 말씀에 이 새벽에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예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우리가 보기에는 그것이 대단한 기적이잖아요. 사막에 물이 흐르는 이 사건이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여호와께서는 그 일들이 지극히 작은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작은 일이라고 했을까? 이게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사람, 이 어떤 상황이든 어떤 이, 이 사건이든 또는 관계든 좋을 때는 좋고 나쁠 때는 나쁘고 이게 좋고 나쁨이 끊임없이 있는 일들이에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내 육적인 그것이 잘 되느냐 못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 기도의 응답을 받냐 못 받냐 사실은 그게 큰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물이 넘치는 거를 대단한 일, 큰 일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진짜 큰 일을 보지 못하는 거고 그 작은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반드시 너희들의 인생은 승리하고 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지금 이 전쟁에서 그들이 진짜 필요한 건 뭐예요? 전쟁의 승리잖아요. 이게 큰 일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물이, 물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거에 마음을 빼앗겨 가지고 그게 큰 일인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큰 일과 작은 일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서 나가서 진짜 큰 일은 뭐냐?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고, 더 큰 일은 뭐냐? 하나님을 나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거고, 그 여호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이제는 자기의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어, 이 여, 이, 여로보암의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 그거를 뚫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 큰 일인데, 그 자신의 기도의 제목이 들어졌느냐 안 들어졌느냐 이거 가지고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어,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큰 일처럼 느껴지시지만 그것이 사실은 큰 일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달을 가리키면서 달을 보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손가락을 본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 손가락이 달을 가리키면서 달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진리를 보고 있어야 되는데 진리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가리키고 있는 손을 보면서 손이 깨끗하다, 손이 더럽다, 뭐 손이 뭐하다 계속 손 얘기만 하는 거예요. 이게 작은 일을 내 집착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정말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맞는 건데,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그 작은 일에 집착하다 보니까 진리를 까먹고 진리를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손가락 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달을 보라고 살아가는데. 그래서 어 십구 절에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이 반드시 이길 것이다. 어떻게 이길 거냐? 모든 좋은 것들을 다 파괴하고 파멸시켜서 너희들이 진정한 승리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십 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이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광야에 사막에 어, 샘이 넘치고 물이 흘러 넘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십일 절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한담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는데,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러니까 이 모압 사람들이 어, 이 사막에 물이 흐른다는 것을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느 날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어, 이 물이 흐르고 있는데 그 물 색깔이 그 바위 색깔의 이 붉은 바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붉은 바위에 물에 비친 것이 뭐냐면 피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세 왕들이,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과 유다와 이, 이 에돔의 나라 이 세 왕들이 서로 지치고 힘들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싸워서 지금 이렇게 이런 꼴이 생긴 거구나라고 착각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싸우는, 싸우고 있는 이 중에, 이 피가 흐르고 있는 이 중에 아, 이때 바로 쳐들어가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게 모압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아, 이제 싸워서 이기, 여기서 나가서 싸우면 반드시 우리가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쳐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거는 그냥 물이 흐르고 있는 거고, 그들은 그 물을 통해서 힘을 얻으니까 그 전쟁에서 당연히 이 모압 사람들이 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지고 지고 계속 지는 중에서도, 그러니까 이 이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그러니까 지금 결국 자기네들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쳐들어갔는데 그것, 그 전쟁에서 자신들이 질 수밖에 없으니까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어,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보니까 유다도 또 이스라엘도 강하니까 좀 덜 약한 그 에돔 강한 덜 약한 어, 덜 강한 그 에돔의 이 쪽으로 가서 그, 그 쪽으로 쳐서 도망가려고, 그거를 도망가려고 하는 것을 에돔 쪽으로 갔는데 그것도 뜻대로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십칠 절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렇게 해요. 이 번제를 드리는 게 뭐예요? 이게 자기 아들을 드리는 이 제사를 이 뭐 몰렉의 제사라고 그러고 그모스의 제사라고 그러는데, 이 지금 자기 아들을 드리는 걸 통해서 이 자기네 신에게 자기가 모든 것을 바치고 지금 전쟁에 나가서 싸우겠노라고 하는 것을 이 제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기적을 맛보고 또 기적을 통해서 하나, 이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살려고 했는데, 지금 이 어마어마한 자기 아들을 바치는 이 어마어마한 이 제사를 보고 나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이렇게 얘기해요. 그 신이 살아서 경노하게 그 이스라엘을 쳤다라는 의미처럼 들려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 이 우상의 이 신의 이 신들을 믿는 사람들의 믿음을 보니까 겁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쓸까요? 지금 우상을 믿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자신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엘리사의 비유를 맞춰서 기도의 응답을 받았더니 더 큰 자신의 아들을 바쳐서 드리는 그 신에게 드리는 그것을 제사를 보면서 야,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작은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았으니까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하나님의 크신 그 세계를 보지 못하니까 바로 그 우상의 이 우상 숭배를 하는 그 사람이 더 대단하, 대단해 보이고 또 자기 아들의 생명까지 바치면서 드려진 그 사람들을 보니까 겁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들이 떠나, 그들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전쟁에서 어떻게 됐어요? 진 거예요. 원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전쟁에서 이긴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전쟁에서 왜 졌느냐? 그 우상 숭배하는 자기의 아들을 제물로 드리는 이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는 순간에 하나님의 그 믿음이 없어지고 그 우상이 더 힘이 세다는 것을 생각하는 순간에 훅 예, 불안이 들어오고 염려가 들어오니까 그 염려와 두려움 때문에 그 전쟁에서 쫓아서 도망을 가버렸어요. 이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게 됐느냐 안 됐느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는 거고 회전하는 그림자조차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는 거고 변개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는데 사람들은 자꾸 말씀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그 능력이 됐느냐 안 됐느냐 하다 보니까 자꾸 능력에 집착하다 보니까 더 능력이 있는 것이 더 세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수 믿으면서 전보로 다니고 그리고 예수 믿으면서 어 손 안 대는 날 무슨 뭐 뭘 해야 된다고 그러고, 왜요? 다 그게 지는 거예요. 어, 작은 일, 하나님 앞에서 작은 일에 집착하다 보니까 작은 일에 더 우상이 더 세 보이는 거예요. 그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한테 뭐라 그러냐면 어, 이, 이 지금 여기서 지금 됐느냐 안 됐느냐를 보고 살면 내 마음이 늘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살다 보니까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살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보고 사셔야 돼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넘어서 우리, 우리의 모든 생각을 넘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넘어서 계신 하나님, 그래서 크신 하나님을, 그 모든 것을 품고 모든 것 위에 모든 것으로부터 말미암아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